네, 안녕하세요. 쌍둥이복서형 이현철입니다.
동생 깝석입니다.
자, 이제 인파이터를 가르쳐드릴게요. 아웃복서를 잡는 건 인파이터입니다. 우선 이게 스타일 자체가 다른 게, 아웃복서는 링 주변을 돌면서 최대한 안 맞고 안 때리고 안 맞고 안 때리고 겁나가 쪼잔하죠? 안 맞고 안 때리고.
쪼잔한 게 아니라 지능적인 거예요. 지능.
<laughs> 네, 그렇게 좀 이렇게 네, 멀티플레이를
머리가 좋은 겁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하는 스타일이고, 인파이터는 살짝 골프킹 같은 스타일이죠. 인파이터는 저돌적으로 들어가서 상대를 속여놓고 연타로 막 해서 상대를 거의 이제 때려 눕히는 거죠. 제, 네, 제, 제,
조져 놓는 거죠, 그냥.
Конечно. Да ладно, смотри.
A few moments later.
Вот это чел дает!
저, 제 스타일이 인파이터 스타일이고 제 동생 스타일은 아웃복서 스타일.
오케이. 오케이.
우선 오늘은 인파이터를 알려드릴 건데, 인파이터 복싱의 기본은 자세는 똑같아요. 기본 자세 보세요. 기본 자세 이겁니다. 인파이터의 가장 중요한 점 딱 두 개가 있어요. ducking과 weaving인데, ducking은 상대방이 원투가 나왔을 때 정면으로 공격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ducking으로 피해주는 거야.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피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처음에 연습을 하냐면 자기 앞에 이렇게 딱 삼각형을 그려주세요. 눈앞에 삼각형을 딱 그린 다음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떨어지면 돼요. 한 번, 두 번. 대신 이거 중요한 게 무릎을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무릎을. 절대 뭐 이렇게 뛰면서 할 필요도 없고, 인파이터는 그냥 이렇게 무릎으로 이렇게 슬금슬금 가면 돼요. 그리고 한 번, 한 번. 이 ducking이 크면 클수록 좋아요. 연습할 때는 크게 해주셔도 돼요.
뱀같이.
Snake. 한 번, 한 번. 근데 이렇게 처음에는 빨리빨리 하면 안 되거든요. 연습하는 때는 그냥 이렇게 삼각대를 세워놓고 그냥 편하게 쑥, 쑥, 네, 쑥, 어깨를 넣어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삼각형을 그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쑥, 쑥, 쑥 이렇게.
크게 하면 좋지.
이게 ducking이고, 이제 다음 레벨 weaving은 훅을 피하는 거예요. 상대 훅을. 그래서 무릎을 보면 무릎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제 앞에 U자를 그려준다는 거야.
근데 일반인들은 이렇게 허리를 서서 이렇게 막 피해요. 이거는 상대방을 눈을 떼지 않는 게 복싱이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눈을 쳐다보고 있고 이렇게 무릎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부드럽게 계속. 이거를 이제 ducking과 weaving이 되면 섞어주면 돼요. 하나 하고 하나 하고 하나 이렇게 계속. 무릎이 중요해요. 허리가 숙여지면 안 되고 무릎으로 무조건. 여기까지 제 복싱 꿀팁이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잽 가르쳐줘야죠.
지금 ducking weaving 얘기했잖아. 인파이터는 잽을 줬잖아요? 잽 weaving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잖아.
그러네.
인파이터는 그거예요.
나보다 더 잘하네.
잽, weaving, 잽, weaving이고 잽, ducking, 잽, ducking이에요. 다.
오, 이론상은 거의 박사님인데?
시작이에요. 그럼요. 이야, 말만 되게 개잘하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잽, ducking, weaving. 잽, 잽, ducking, weaving. 항상 해주는 게 좋아.
이게 인파이터의 잽 전문적인 훈련이고, 제가 아까 얘기했던 아웃복싱의 전문적인 훈련은 앞다리 같이 앞다리만.
항상 버릇처럼.
그리고 방방 뛰면 방방 뛰다 강강술래 하다가 막 갑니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맞아요. 전문적으로 하려면. 감사합니다. Thank you.